실베스터와 마법의 돌. 글 그림 윌리엄 스테이그, 옮긴 이는 박천일입니다. 당나귀 실베스터는 엄마 아빠와 행복하게 살았어요. 실베스터는 이상한 모양과 색깔의 돌을 모으는 게 취미였어요. 비가 오는 날 강가로 나간 실베스터는 동그랗고 빨갛게 빛이 나는 돌을 주었어요. 돌을 들고 이리저리 살피던 실베스터는 오랫동안 비를 맞아 오슬오슬 추웠지요.
비가 그쳤으면 좋겠다.
실베스터가 중얼거리자 거짓말처럼 비가 뚝 그쳤어요. 물방울도 먹구름도 사라져버리고 해가 쨍쨍 내리쬐었어요.
이건 마법의 돌이 틀림없어.
실베스터는 진짜 마법의 돌인가 알아보려고 땅 위에 돌을 내려놓고 말했어요.
다시 비가 내렸으면 좋겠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런데 실베스터가 발 굽으로 돌을 쥐고 다시 한번 중얼거리자 갑자기 천둥과 번개가 치면서 비가 쏟아져 내렸어요.
우와, 이건 진짜 마법의 돌이야. 이젠 무엇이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게 됐어.
실베스터는 다시 비를 그치게 하고는 집으로 돌아갔어요. 실베스터가 양딸기 언덕을 지날 때였어요. 풀숲 뒤에서 굶주린 사자가 불쑥 나타났어요. 너무 놀란 실베스터는 얼떨결에 중얼거렸어요.
바위가 되었으면.
순간 실베스터는 바위로 변해버렸어요. 사자가 달려와 바위 둘레를 빙글빙글 돌면서 냄새를 맡아보았지만 어디에도 당나귀는 없었어요.
바위가 된 실베스터는 양딸기 언덕에서 꼼짝할 수가 없었어요. 마법의 돌은 바위 옆에 있었어요.
아, 다시 당나귀가 되었으면.
마음속으로 빌어보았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아무리 몸부림을 쳐도 마법의 돌을 다시 쥘 수는 없었거든요. 어느새 밤이 되어 수많은 별들이 하늘에서 반짝거렸어요. 실베스터는 지쳐서 잠이 들었어요. 밤 늦도록 실베스터가 돌아오지 않자 엄마 아빠는 걱정이 되어 어쩔 줄을 몰랐어요. 밤을 꼬박 새우며 기다렸지만 실베스터는 돌아오지 않았어요. 엄마는 눈물만 흘렸어요. 실베스터가 무사히 돌아온다면 앞으로는 무슨 일이 있어도 꾸짖지 않을 거예요. 날이 밝자 엄마 아빠는 실베스터를 찾으러 나섰어요. 엄마 아빠는 실베스터의 친구들에게도 찾아갔어요. 우리 실베스터 못 봤니? 강아지, 병아리, 망아지, 토끼, 돼지한테도 물어보았지만 아무도 실베스터를 보지 못했다고 했어요. 엄마 아빠는 경찰서로 달려갔어요. 경찰관 아저씨도 실베스터가 어디에 있는지 찾지 못했지요. 마을의 모든 개들이 실베스터를 찾아 나섰어요. 풀 속으로 들어가 바위와 나무 뒤와 풀숲도 찾아보고 골짜기와 개울가도 뒤져보았지만 실베스터는 없었어요. 양딸기 언덕으로 올라가 바위 냄새도 맡아보았지만 실베스터의 냄새는 나지 않았어요. 한 달 동안 찾고 또 찾고 물어보고 또 물어도 아무것도 알 수가 없었지요. 엄마 아빠는 실베스터에게 무서운 일이 일어났다고 생각했어요. 사랑하는 실베스터가 없는 집. 엄마 아빠는 무엇을 해도 행복하지 않았어요. 하루하루 눈물과 한숨으로 지냈지요.
해와 달은 쉬지 않고 바뀌었어요. 실베스터는 점점 잠드는 시간이 많아졌어요. 깨어 있으면 더 슬프고 괴로울 뿐이니까요. 언제까지나 바위로 남아있을 거라면 잠만 자는 편이 낫겠다고 생각했어요. 실베스터는 깊은 잠에 빠져버렸어요. 가을이 왔어요. 나뭇잎들은 노랑과 빨강으로 물들었다가 차가운 바람에 날려 떨어졌어요. 겨울이 왔어요. 사나운 바람이 윙윙 불고 흰 눈이 펑펑 쏟아졌어요. 동물들은 굴 속에서 꼼짝하지 않았어요. 그동안 모아둔 음식을 먹으며 겨울을 보냈지요. 어느 날 먹이를 찾아 나선 늑대가 바위 위에 앉아 울부짖었어요. 배고픈 늑대도 바위가 실베스터인 줄을 몰랐지요. 추위는 물러가고 눈이 녹았어요. 봄의 햇살이 따사롭게 내리쬐자 파릇파릇 새싹이 돋아났어요. 나뭇가지에는 다시 초록색 이파리가 하늘거리고 꽃들도 활짝 피어났어요. 5월 어느 날 아빠는 엄마에게 소풍을 가자고 했어요. 기운을 내요. 맑은 공기를 마시면 기분이 나아질 거야. 엄마와 아빠는 양딸기 언덕으로 갔어요. 엄마가 바위에 걸터 앉자 실베스터는 따뜻한 체온을 느끼고 잠에서 깨어났어요.
엄마, 아빠, 나 여기 있어요. 실베스터예요.
실베스터는 기뻐서 소리쳤지만 말이 되어 나오지 않았어요. 엄마가 바위 위에 음식을 차리는 동안 아빠는 붉은 돌을 보았어요. 야, 멋진 돌인데 우리 실베스터가 보았으면 좋아했을 거야. 아빠는 바위 위에 돌을 올려놓았어요. 음식을 먹던 엄마는 자꾸 이상한 느낌이 들었어요. 여보, 아무래도 실베스터가 우리 가까이 있는 것 같아요.
나예요, 실베스터예요.
실베스터는 소리치고 싶었지만 할 수가 없었어요.
아, 이렇게 좋은 날 실베스터가 함께 있었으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엄마가 슬프게 말했어요.
난 실베스터로 돌아가고 싶어. 난 내가 되고 싶어.
실베스터는 마음속으로 빌었어요. 그 순간 실베스터는 거짓말처럼 원래의 모습으로 되돌아갔어요. 너무나 기뻐서 엄마는 실베스터를 안고 울기만 했어요. 아빠는 덩실덩실 춤을 추었지요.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아빠는 마법의 돌을 금고 깊숙이 집어넣었어요. 아빠와 엄마, 실베스터, 이렇게 세 식구가 함께 있으면 더 이상 아무것도 필요 없으니까요.